오늘 아내가 라오스 비엔티안에서 여기 지금 인천공항으로 새벽 비행기로 들어오기 때문에 제가 지금 이 인천공항에 지금 마중 나와 있습니다. 지금 이 현황판을 보니까 비엔티안에서 여기 오는 지금 아내가 탄 항공편 비행기가 아직 도착을 안 했네요. 제가 지금 출구에서 지금 아내가 나오기를 지금 기다리고 있습니다. 아내는 태어나서 처음으로 비행기를 탄다고 하더라고요. 그래서 어제 비엔티안 국제공항에서 통화를 했는데 뭐 좀 상당히 불안해 하더라고요. 그래서 내가 편안하게 마음 먹고 오라고 지금 했는데 아직 지금 비행기가 도착을 안 했네요. 지금 아내가 지금 몸이 좋지 않아서 제가 한국에서 검사를 하고 한번 치료를 받게 하려고 지금 이번에 이렇게 들어오게 했습니다.